일본 최전성기 때 또 이제 산업적으로 보면 전자산업이 굉장히 또 발전을 했었죠. 그래서 일본은 이제 가전 왕국으로 불렸었죠.
네.
가전 산업이 일본의 고도 성장을 이끄는 견인차 역할을 했기 때문인데요. 1979년에 미국 하버드대 에즈라 보겔 교수가 Japan as Number One이라는 책에서 가전을 포함한 일본의 제조업을 칭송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이제 90년대 일본 출장 갔다 오신 아버지들 보면 전부 다 이 워크맨하고 코끼리 밥통.
아, 코끼리 밥통.
무조건.
네.
예.
코끼리 밥솥.
코끼리 밥통.
무조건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사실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죠. 그래서 한국 가전이 해외로 진출한 지는 오래됐고요. 일본, 미국 업체 제치고 글로벌 생활가전에서 한국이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한국 가전산업이 발전을 주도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국내 L기업에서는 이제 가전시장에 구독 서비스 개념을 접목시켰습니다. 그동안 이제 OTT라든지 뭐 식품 배송이라든지 이런 데에서만 사용되던 구독 서비스가 가전에도 이제 적용되게 된 거죠.
이제 저희 사회가 아시겠지만 이제 개인화가 돼가고 또 소가족화 이런 변화의 여정에서 이제 고객이 필요한 이 삶의 여정들이 이제 변화하게 된 거죠. 예전에는 오랫동안 뭐 한 10년 동안 쓰시는 고객들이 결혼하시고 애를 이제 낳으시고 또 애들이 학교를 가면서 다 필요하시는 그 제품의 어떤 사양도 틀려지시고 제품의 어떤 다양성도 이제 늘어났기 때문에 그런 이제 고객의 변화, 그 고객의 여정에 계속 지속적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해야겠다라는 필요가 생겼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요새 이제 가전이 좀 많이 비싸졌죠. 예전에 비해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경제적인 부담이 이제 구독을 통해 갖고 많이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구독이라는 건 사실 그래서 이제 단순히 이제 제품을 소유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걸 쓰면서 나의 효용도 올라가고 행복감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해야겠다. 그걸 이제 저희는 고객 가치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예, 그런 쪽으로 이제 이 구독 사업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이제 가전을 구매한다는 거는 우리가 이제 한번 사서 고장 날 때까지 최대한 오래 쓰는 그런 일회성의 의미가 컸었잖아요. 근데 이제 앞으로의 가전 구독 시장은 냉장고부터 세탁기까지 다양한 가전제품을 원하는 기간까지 이제 선택을 해서 개인의 삶에 최적화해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근데 그 기간 동안에는 제품에 필요한 케어 같은 거는 사실 사용자가 하나하나 신경을 쓰지 않아도 이 케어 전문가가 알아서 관리도 해주고요. 또 이제 제품이 고장나면 무상보증을 받을 수도 있게 됐습니다. 이런 시도는 이제 가전을 단순히 구매하는 게 아니라 소유하고 사용하는 그런 이제 소비 문화의 변화 자체를 앞장서서 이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2026년에 전 세계 구독경제 시장 규모가 약 789조 원에 이를 걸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와.
최근에 이제 지속적인 물가 상승으로 이 효율적인 경제 활동을 찾는 사람들이 늘었죠. 그의 구독 경제를 이용하는 소비자도 역시 늘었는데요. 특히 이제 MZ 세대. MZ 세대는 누구보다 사실 디지털 환경에 익숙하죠.
네네.
그래서 남들과 다른 경험 추구하고 소유보다는 또 공유, 상품보다는 경험을 중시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또 동시에 또 1인 가구가 굉장히 많이 증가했잖아요.
지금 당장 내가 가진 돈으로 내가 누릴 수 있는 걸 최대한 누리자.
최대한 노려보는.
그게 이제 구독이 어느 한 방향성이 된 거죠.
아, 영리하게 소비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그쵸? 그리고 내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